네, 안녕하세요. 찍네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글씨로 그림 그리기를 해볼 건데요. 음, 모두가 다 아는 코끼리. 이 코끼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코끼리를 쓸 건데, 음, 이 글자도 크기를 잘 정해줘야 돼요. 일단은 키읔자를, 어, 키읔을 이렇게 좀 길게 쓰고, 이렇게 쓰고, 오자를 이렇게 코, 코가 되고 좀 띄워놓고 이 부분을 그릴 거니까 리, 코, 끼, 끼 하고 아래쪽 좀만 아래로 가고 이를 가까이 붙이고 끼, 리, 리을자는 이렇게 좀 요쪽이 길게 만들, 아유, 안 보이네. 이쪽이 좀 길게 하고 좀 달라붙게 이, 코, 끼, 리 이렇게 하고 첫 번째 여기를 하트, 반 하트 모양을 그리고 눈을 그려준다. 그 다음에 코 부분을 이어준다. 이렇게 해서 코 주름, 코 주름 좀 이렇게 잡아주고 귀, 음, 귀를, 음, 귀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머리, 머리 그려주고 여기 다리, 여기 다리 하나, 여기 두 개, 여기도 이렇게 다리 하나, 여기 두 개, 여기도 다리 하나, 여기도 두 개, 허, 등 쪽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궁뎅이 좀 튀어나오게 꼬리도 자, 끝! 이렇게 해서 코끼리, 끼리, 코끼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상 찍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